올해도 벌써 다 갔다. 이제 남들은 겨울이고 해서 뭐 캠핑이다 뭐다 갈 건데 집에서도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게 이건 너무 동네 노래방 같고 이거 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좀 내봐라. 아, 얘들아, 그런 게 어디서 난 거니? 안녕하십니까, 월 200 버는 남자 이백맨입니다. 오늘은 요즘 그 SNS 볼 때마다 뭐 불멍 해가지고 난로 같은 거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분명히 한 번씩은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래, SNS에 맨날 나오는 그거. 가격이 아마 27,000원인가 27,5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정식 이름은 LED 불멍, 뭐 일단 생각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됐어요, 지금 사면. 이게 배터리를 넣어도 되고 이렇게 USB로 충전을 해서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뭐 C타입 건전지 3개랍니다. C타입 건전지 3개라. 자, 쇽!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길이를 알려드리자면 지금 제 주변에 있는 것 중에 제일 여러분들이 보편적으로 알 수 있을 만한 길이가 이 안경통이죠. 안경통. 예. 통으로 해드리자면 대충 요거 한 1.7개 정도. 세로는 거의 요거 빼면은 이거 하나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귀를 아주 가까이 갖다 대면 미세하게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들리긴 해요. 뭐 쉬 이어서 들리긴 하는데 20cm 정도만 떨어져도 크게 소리는 안 들릴 정도입니다. 예. 뭐 전체적인 비주얼은 뭐 괜찮다는 분은 괜찮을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면 뭐 딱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위에다가 요 따끈따끈하게 다라미도 올려놓을 수 있죠. 예. <laughs> 꼭 굽는 것 같아서 미안하네. 예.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켜놓으면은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진짜 비디오 반, 오디오가 반입니다. 이 불 타닥타닥거리는 장작거리는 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를 불멍뽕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한번 불을 끄고 장작불 ASMR까지 켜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자체에서 이게 불소리가 났으면 정말 좋았겠습니다만은 따로 소리를 하나 틀어놔야 된다는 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자, 가까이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화면에는 제대로 잡힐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laughs> 인위적인 플라스틱 티가 조금 나기는 합니다. 예, 솔직히 이게 직접 보면은, 예. 실제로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으로 지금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예. 멀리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게 실제로 뭐 밑에 바닥이나 이 기계가 이렇게 한다고 뜨거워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전혀 불이랑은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게 정말 그냥 분위기 내는 데는 괜찮을 것 같고, 종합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기대 이상도 아니고 기대 이하도 아니고 그냥 무난하다.
정말 겨울에 그냥 조용하게 분위기 좀 내고 싶으면 딱 괜찮은 것인데 27,500원은 솔직히 조금은 비싼 감이 있습니다. 예. 선물로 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집들이 선물이라든지 이제 연말에 좀 고마움을 살짝 표시하고 싶은 친구인데 혼자 산다, 그럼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여러 종류로 보셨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코드만 꼽으면 건전지만 되는 애가 있을 거고, 부속품을 끼워 넣어야 뭔가 좀 빵 하는 애가 있을 텐데, 물론 그게 조금 더 리얼하긴 한 것 같은데 저는 일부러 이거를 샀습니다. 조금 티가 나더라도. 이런 건 솔직히 도 아니면 뭐거든요. 정말 많이 틈만 나면 쓰든지 아니면 호기심에 한번 써보고 그냥 처박아 버리든지 둘 중 하나인데, 뭐 갈아 끼우고 껐다 켰다 하면 귀찮아서 대부분 안 쓸 거예요. 그냥 파티할 때나 진짜 지가 꿀꿀할 때나 한 번씩 쓸라나 안 씁니다. 그렇게 귀찮아 버리면. 모든 자취품들은 일단 귀찮지 않아야 돼요. 이걸 얼마나 평상시에 내 옆에 두고 얼마나 안 귀찮냐가 정말 모든 자취템들 중에 1순위입니다. SNS에서 한참 광고 많이 때리고 있는 LED 불멍 벽난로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인테리어적으로 하나쯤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같이 약간 날 춥고 연말이고 할 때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이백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